주의 나라 주의 영광 이 땅에 임하소서. 모든 영광 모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흔히들 생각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막 하늘의 것만, 거룩한 것만, 막 영적인 것만, 막 혹은 전 세계 평화만 구해야 될 것 같은 생각? 그거 아니고 막 내 거 먹을 거 당장 입을 거 구하면 괜히 꼭 세속적인 것처럼 내가 먹을 거 달라고 구해도 괜찮나 싶지만, 여러분, 먹을 것을 구해도 괜찮습니다. 당장 배고프다고 당장 목마르다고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가 생각한 그 영적인 것들, 뭐 평안과 평화를 내려주신 하나님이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양식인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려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 것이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기본적인 은혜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상황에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첫 번째 훈련으로 해야 하는 것이 바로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광야 학교 점심시간에, 이 점심시간이 즐거운 점심시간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두 가지를 연습해야 합니다. 머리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몸의 습관처럼 두 가지를 꼭 연습하기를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첫 번째, 매 끼 음식을 먹기 전에 감사하며 기도하십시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맨날 먹는 음식 있잖아요. 뭐 끼니 됐으니까, 때가 됐으니까, 뭐 배가 고프니까 당연히 먹는 그 음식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셨음을 진심으로 고백하는 그 감사기도 하고 식사하십시오.
그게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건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은 돈으로 해서 먹은 음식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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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 기도 꼭 하고 드십시오. 두 번째, 식사를 다 하신 후에는 반드시 또 한 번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아까 식사하기 전에는 감사 기도였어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거 감사히 먹겠습니다. 식사를 다 마친 후에 숟가락 내려놓기 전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일용할 양식 주신 하나님께서는요, 내일도 나를 결코 주리게 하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오늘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하나님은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내일도 나를 반드시 먹이시고 입히시고 더 좋은 것으로, 더 훌륭한 것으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먹기 전에는 감사 기도, 먹은 후에는 믿음의 기도. 이것이 우리의 삶의 습관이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하게 해 주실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 장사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유혹에 빠지기도 쉽고 시험에 들기도 쉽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할 수 있고요, 그것이 나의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우리 나성영락교회 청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 광야 학교에서 한 끼도 굶기지 않으신 하나님을 배우고 경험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인생 광야를 살아가는 이곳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오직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며 우리의 인생 광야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광야 학교에서의 즐거운 점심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